팬의 차가운 손 녹여주는 다정 아이돌. 워너원 박지훈의 다정한 모습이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삼십일 일 트위터에는 박지훈의 동영상이 올라왔는데요. 지난 팔월 진행된 팬사인회 직캠이었습니다. 박지훈은 사인을 마치고 팬과 손을 잡았는데요. 이때 팬의 손이 차가웠는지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? 라고 물었습니다. 이어 팬의 오른손을 양손으로 주무르고 쓰다듬었는데요. 손을 녹여주려는 모습이었습니다. 해당 동영상을 접한 팬들은 나도 손 많이 차가운데 내 손은 시베리아 벌판, 이제 더 차가울 수 있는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